최근 우이신설 경전철의 방학역 연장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사업이 논의된 지 십여 년 만의 일인데요. 우이신설선과 인접해 들어서는 동북선 역시 방학역까지 연장이 검토돼 왔는데 현재 어떤 상황인지 알아봤습니다. 서주헌 기자입니다.
우이신설선의 지하철 일 호선 방학역 연장 사업이 본궤도에 오릅니다. 총 연장 삼 점 구사 킬로미터에 정거장 세 곳을 추가하는 계획. 오는 이천삼십이 년 개통을 목표로 최근 실시 설계를 포함한 공사 계약이 완료됐습니다. 우이신설선과 함께 방학역 연장이 추진돼 왔던 노선은 또 있습니다. 바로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률을 보이는 동북선 경전철. 노원구 상계역에서 성동구 왕십리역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동북선은 그동안 상계역에서 칠 호선 마들역을 거쳐 방학역까지 정거장 세 곳을 신설하는 총 연장 이 점 칠육 킬로미터 구간이 검토돼 왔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연구 용역도 진행돼 왔지만 매번 경제성이 부족하다는 결론에 부딪혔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시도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년 유월 예정된 제삼 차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변경안에 사업을 포함시키는 것을 목표로 현재도 용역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강남 같은 경우는 강남구 안에 여섯 개 지하철 노선이 다니고 있고요. 지하철역이 서른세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노원 같은 경우는 열여섯 개가 있고요. 도봉은 아주 부족해서 여덟 개의 지하철역밖에 없습니다. 강북, 강남북의 균형 발전을 한다는 차원에서도 보면 이제는 재정을 과감하게 투입해서 강북 지역의 교통 인프라를 구축해내야 된다.
동북선 경전철은 과거 한 차례 노선이 연장된 경험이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당초 은행사거리였던 종착역이 상계역으로 더 늘어났던 겁니다. 만약 향후 방학역까지 연장이 확정될 경우 동북선의 환승역은 기존 일곱 곳에서 아홉 곳으로 추가될 전망입니다. B tv 뉴스 서주원입니다.
B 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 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 tv 뉴스.